2002년 월드컵 4강 이후 우리나라 축구대표팀의 두 번째 전성기는 언제였을까요? 20년이 지난 지금 그동안 수많은 국제대회를 치러왔지만 저는 단언컨대 2010년 남아공 월드컵이 대한민국 축구의 두 번째 황금기가 아니었나 생각됩니다. 해외파가 많아졌을 뿐만 아니라 유망주들도 대거 발탁되며 세대교체에 성공했기 때문입니다. 남아공에서의 성적은 정말로 아쉬웠지만 앞으로 대표팀을 이끌어 나갈 새로운 뉴페이스들이 등장하면서 다음 월드컵을 기대하게 만들어졌는데요. 12년이 지난 현재 남아공의 주역들이 대부분 대표팀에서 은퇴를 했지만 아직까지도 가장 기억에 남는 세대가 아닌가 생각됩니다. 그러면 본격적으로 2002년 이후 대한민국 축구대표팀의 최고 전성기였던 2010년 남아공 세대와 대표팀의 주축이었던 양박쌍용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2002년 히딩크 감독이 대한민국을 성공적으로 이끈 이후 대한민국은 계속해서 외국인 감독을 선임하며 축구 근대화에 앞장섰습니다. 하지만 2007년 핌 베어벡 감독이 이끌던 대한민국 대표팀이 아시안컵에서 부진한 모습을 보이자 그를 경질시키고 약 5년 만에 국내 감독을 선임하게 되는데요. 그렇게 전남 드래곤즈를 이끌던 허정무 감독이 축구대표팀 감독으로 부임하게 됩니다. 그가 선임되기까지 말도 많고 탈도 많았는데요. 사실 허정무 감독은 대표팀 3순위 감독이었습니다. 1순위는 과거 리버풀을 이끌었던 제라르 울리에, 2순위는 울버햄튼을 이끌던 믹 메카시 감독이었는데요. 하지만 1, 2순위 감독들이 감독직 제의를 모두 거절하게 되면서 허정무 감독이 부임하게 됩니다. 과거 대표팀을 이끌었었던 경험, 대표팀을 다시 한번 이끌고자 하는 본인의 강한 의지에 힘입어 대표팀 감독으로 부임하게 되죠. 결과적으로 보면 그의 선임은 성공적이었습니다. 2006년 독일 월드컵까지 2002년의 4강 주역들이 대표팀을 이끌었지만 이들 대부분이 은퇴를 하게 되면서 대표팀이 리빌딩을 진행해야 하는 상황에 직면하게 되었는데요. 허정무 감독은 리빌딩을 성공적으로 이뤄냈습니다. 유망주 육성에 도가 텄던 허정무 감독은 감독 부임 후 본인의 전술 철학에 맞는 선수를 찾고자 어린 선수들을 대표팀에 불러 테스트하고 발굴해내기 시작했는데요. 이 과정에서 많은 선수들이 대표팀을 지나쳐가게 됩니다. 테스트 결과 기성용, 이청용, 이승열, 김보경 선수가 대표팀 최종 명단에 들을 수 있었죠. 허정무 감독이 이끌던 대표팀은 신구 조화가 잘된 상당히 균형 있는 팀이었다고 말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2002년의 주역들이 최종 명단에 들긴 했지만 주전 선수는 그중 3명에 불과했고 나머지 선수들은 재능이 뛰어난 어린 선수들과 전성기에 접어든 국내외의 선수들로 구성되었기 때문입니다. 실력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동안 대표팀에 차출되지 못했던 뉴페이스들도 많았기에 새롭게 태어난 대표팀에 대해 기대감이 클 수밖에 없었죠. 놀라운 사실은 2010년 남아공 월드컵에 차출된 선수 중에서 2002년 4강 주역들을 제외하면 2006년 독일 월드컵 출신 멤버는 박주영, 김동진 선수밖에 없었다는 것입니다. 이는 대표팀의 전반적인 전술 철학과 플레이 스타일이 변화했음을 알리는 신호이기도 했습니다.
허정무 감독은 체력과 조직력을 추구하던 기존의 대한민국 축구 스타일에 유연성을 부여하기 시작했는데요. 실제로 남아공 월드컵에서 양쪽의 주전 풀백이던 이영표와 차두리가 오버래핑을 자주 시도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당시 현대 축구에서 유행하던 전술을 대표팀에도 접목시킨 것을 알 수 있는 부분이죠. 그리고 여러 차례의 평가전을 통해 대표팀의 최적의 조합이 만들어지게 되는데 바로 양박쌍용이었습니다. 이들은 당시 허정무 감독의 전술을 그대로 실행할 수 있는 선수들이었는데요. 이들이 빛을 발하기 시작한 것은 아시아 최종 예선서부터였습니다. 2008년 북한과의 예선 첫 경기에서 1대0으로 지고 있는 후반 기성용 선수가 동점골을 넣으며 벼랑 끝에 몰릴 뻔했던 허정무호를 구출하게 됩니다. 이를 시작으로 양박쌍용은 매경기 대표팀을 위기에서 구해내며 승승장구하기 시작했는데요. 그리고 이러한 활약에 힘입어 이청용, 기성용 선수는 해외 진출까지 성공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대표팀 내에 이들의 비중이 커지게 되었죠. 맨체스터 유나이티드라는 빅클럽에서 뛰며 클래스 있는 모습을 보여주던 박지성, 프랑스 명문 AS 모나코에서 모나코의 황태자라고 불리던 박주영, 어린 나이에 셀틱의 주전으로 뛰던 기성용, 마찬가지로 어린 나이에 잉글랜드로 진출하며 리그에 적응할 시간도 필요 없이 볼턴 원더러스의 주전 윙어로 뛰던 이청용까지 4명 모두 해외에서 뛰며 주가를 높이고 있었을 뿐만 아니라 각자 서로 다른 포지션에서 최고의 활약을 보여주고 있었기 때문에 많은 팬들은 대표팀에서의 더 나은 활약을 기대했습니다. 이들은 팬들의 바람에 부응하듯 대표팀의 핵심 자원으로 활약하게 되죠. 전에는 본 적 없던 공격적이고 역동적이지만 안정적인 축구를 볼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들이 주전으로 나선 허정무호는 월드컵 지역 예선, 최종 예선, 친선 경기를 포함하여 28경기 무패를 기록하게 되죠. 지금 와서 보면 다신 나올 수 없는 기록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대표팀에서 양박쌍용은 주로 원톱의 박주영, 좌우 윙어에는 박지성, 이청용, 중앙 미드필더에는 기성용 선수로 구성되었는데요. 측면 공격과 중앙 미드필더의 정확한 패스를 주 공격 루트로 사용하던 허정무 감독은 이들을 다이아몬드 공격 형태로 배치하며 빠른 공격을 추구했습니다. 허정무 감독은 포메이션을 주로 4-4-2, 4-2-3-1을 사용하며 양박쌍용을 중심으로 경기를 진행하되 공격수를 한 명 더 배치하며 공격적이지만 밸런스 있는 팀을 완성하게 되죠. 월드컵 지역 예선과 최종 예선의 경우 이근호 선수가 양박쌍용과 함께 활약했고 월드컵 본선에서는 염기훈 선수가 이들과 함께했습니다. 당시 이근호 선수는 중동 킬러라는 별명을 가지고 있을 만큼 아시아 지역 최종 예선에서 중동 국가를 상대로 좋은 모습을 보여주었는데요. 박지성 선수와 함께 월드컵 본선 진출의 1등 공신이었습니다. 당시 졸전을 펼치며 무승부만 기록하던 대표팀의 마지막 퍼즐 같은 존재였죠. 그가 합류한 대표팀은 승승장구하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이근호 선수의 유럽 진출 계획이 무산되면서 갑작스럽게 찾아온 1년간의 슬럼프로 인해 결국 최종 엔트리에서 탈락하게 됐는데요. 그의 빈자리를 염기훈 선수가 대체하게 됩니다. 염기훈 선수는 이근호 선수의 자리를 이어받아 세컨 스트라이커로 활약하게 되죠. 4-4-2 포메이션에서는 양쪽 사이드의 박지성, 이청용 선수가 엄청난 활동량을 바탕으로 수비에 가담해주며 공수 밸런스를 맞춰주었고, 중원의 경우 기성용 선수가 공격 성향이 짙었기 때문에 김정우 선수가 홀딩 미드필더로 나서 이를 커버해줬습니다.
4-2-3-1의 경우에서는 박지성 선수가 공격형 미드필더로 나섰는데요. 박지성 선수가 공수에 모두 관여하며 공격과 수비의 밸런스를 맞춰주었습니다. 박지성 선수가 아니었다면 과연 다른 선수들이 마음 편하게 공격을 진행할 수 있었을까 싶기도 하네요. 그리고 이들을 중심으로 한 허정무호는 월드컵 조별 예선에서 1승 1무 1패를 기록하게 됩니다. 대한민국은 B조 2위를 기록하며 16강 진출에 성공하게 되는데요. 양박쌍용은 모두 득점에 관여하며 대표팀을 원정 첫 16강으로 이끈 주역이 됩니다. 아쉽게도 16강에서 만난 우루과이에게 2대1로 패하며 8강 진출에는 실패하게 되었지만 이청용 선수가 득점에 성공하는 등 예상외로 전혀 밀리지 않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잘하면 이길 수 있던 경기였기에 더욱더 아쉬웠던 것 같네요. 결정적인 찬스가 많이 났음에도 불구하고 놓쳐버려서 정말 아쉬웠던 경기였습니다. 이 경기를 끝으로 양박쌍용 조합은 와해되는데요. 2011년 아시안컵에서 다시 뭉치나 했지만 박주영 선수가 부상으로 대표팀에서 낙마하게 됩니다. 그리고 박주영 선수를 대신해서 지동원 선수가 들어오게 되죠. 그리고 이 대회를 끝으로 박지성 선수 또한 대표팀 은퇴를 선언하게 되면서 양박쌍용은 축구대표팀 역사 속으로 사라지게 됩니다. 남아공 월드컵은 대한민국에게 좋은 기억으로 남아있습니다. 당시 베테랑과 젊은 피가 적절하게 수혈되었을 뿐만 아니라 유럽에 진출한 해외파들의 활약이 많이 두드러졌었기 때문인데요. 팀이 전반적으로 밸런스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 지금만큼 공격력과 수비력에 대해 걱정할 필요가 없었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양박쌍용은 월드컵 최종 예선서부터 계속해서 발을 맞춰왔기 때문에 허정무 감독의 전술과 서로의 스타일을 충분히 이해하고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이들의 센스 있는 플레이는 굉장히 위협적이었다고 볼 수 있겠는데요. 이들을 중심으로 한 역습은 굉장히 빠르게 진행되었고 매우 공격적이었습니다. 지금 보면 정말 플레이가 안정적이라는 생각이 드네요. 앞으로 2010년 남아공 월드컵과 같은 황금 세대가 다시 나올 수 있을까요? 우리는 그동안 두 번의 월드컵과 수많은 A매치를 치르면서 공격 조합을 많이 바꿔왔습니다. 그리고 나온 결론은 손흥민, 황의조 조합이었죠. 저는 개인적으로 2022년 카타르 월드컵이 대한민국 축구대표팀의 세 번째 황금기가 될 수 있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유럽 무대에서 좋은 모습을 보이고 있는 손흥민, 황의조, 황희찬 선수와 황인범, 이강인, 정우영, 심지어 수비수 김민재까지 최근에는 백승호 선수도 전북에서 좋은 모습을 보이고 있죠. 이들이 뭉친 카타르 월드컵이 정말 기대가 되는 이유입니다. 손흥민, 황의조, 황희찬 조합에 이들이 가세한 대표팀이 과연 어떤 시너지를 낼지 정말 기대가 됩니다. 양박쌍용의 임팩트를 이겨낼 만한 조합이 다시 한번 탄생할 수 있을까요? 양박쌍용을 추억하며 이번 영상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2010년 남아공 월드컵 세대와 이들의 주축이었던 양박쌍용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다음에는 더 재밌는 컨텐츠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